어, 각종 화기에 대해서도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보병을 관리하는 명령, 지난번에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그 관리하는 명령을 조금 살펴볼게요. 보병을 선택을 하고, 어, A 명령, 즉 admin이죠. 관리하는 명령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split 또는 뭐 팀, assault team, anti-tank team, scout team 이렇게 이제 팀에 관련된 명령 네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이 명령은 이제 팀을 나누는 거예요. 즉 squad라고 해서 소대죠. 소대를 이제 팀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좀 더 인원수가 적은. 예를 들면은 뭐 기본적으로 split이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왼쪽에 있는 열 부분이 아마 팀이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지난 시간에 첫 번째 팀과 두 번째 팀, 즉 A팀, B팀 형태로 나누게 되고요. 어, anti-tank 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anti-tank, 즉 대전차 보병을 중심으로 해서 대전차 보병팀 하나와 나머지 이제 이 대전차 보병을 어떤 뭐랄까 화력 지원하기 위한, 보호하기 위한 보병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눈다든지, 이제 각각에 대해서 특별한 어떤 어, 목적에 따라서 어, 팀을 나눌 수가 있죠. 한번 나눠볼게요. 지금 대전차 보병팀으로 한번, 대전차 팀으로 나눠볼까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일 소대의 B팀, 일 소대의 B팀, 아이콘이 두 개가 됐죠. 일 소대의 B팀 그리고 일 소대의 A팀, 이렇게 나눠진 걸 볼 수가 있죠. 일 소대 B팀에는 대전차 보병 팀으로 나눠졌고요. 제블린 갖고 있죠. 그리고 어, 대전차 화기 에이티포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A팀, A팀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전차 어, 보병을 갖고 있지만 보시면 아, 대전차 화기를 갖고 있지만 대전차 보병 그, 그 목적이 어떤 특화된 보병은 존재하지가 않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각각에 따라서 명령도 따로 줄 수가 있어요. 뭐 이동 명령 이렇게 한다든지 여기 대기하고 이런 식으로 각각에 대해서 줄 수 있다는 점은 뭐 기억하시고, 그리고 팀을 나눴다가 다시 합치, 합치고 싶다 그러면 같은 팀을 이제 근처에다 두면은 그냥 자동으로 합칩니다. 진행을 해볼게요. 팀을 나눴는데 가까이에 두고 있죠, 지금. 그리고 이제 턴을 마치게 되면 이렇게 다시 합쳐진 걸 볼 수가 있죠. 이때 주의할 점은 아무 팀이나 이제 서로 합쳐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어, 그 소속이 같은 팀. 아까 이제 일 소대에서 똑같이 나눴잖아요. 그러면 같은 일 소대로 나눈, 일 소대에서 나눈 그 두 팀을 가까이 둬야 다시 이제 일 소대로 합치는 그런 형식이 되니까 조금 주의하시면 됩니다.